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 함께하고 계십니다. 노란톡방에 많은 분들 들어와주고 계시는데 또 이렇게 광고도 <laughs> 자꾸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혼동되지 마시고 주토피아는 노란톡방 이동 없습니다. 자, 그럼 시크릿 종목을 공개하는 시간인데 또 우리가 힌트부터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초성 힌트부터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화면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화면 함께 보시죠.
네. 아, 네. 이제 초성이 없어요. 하나도 넣어주시지 않고요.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에서 우리가 맞춰야 되는데 참 뭐 테마 들어보면 이것도 쉬울까요, 전문가님?
당연히 쉽죠.
아, 그래요?
네, 세 글자 몇 개 없습니다.
세 글자 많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글자 수 자체가 힌트예요.
네. 글자 수 자체가 힌트다.
네, 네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테마까지 들어보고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테마는 풍력에너지 테마입니다.
풍력 에너지.
네, 풍력에너지 테마이고요. 네, 이런 테마를 갖고 있습니다. 테마 풍력에너지의 세 글자.
네.
자, 벌써 다 맞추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지금 풍력 에너지 테마인데 세 글자인 종목이다. 이렇게만 힌트를 주셨습니다. 자, 이 힌트만 들어보고서도 어떤 종목인지 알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요? 아니면 나는 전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노란톡방 안에서 알겠다 하시는 분들 남겨주시고 모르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이 QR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시기만 하면 노란톡방 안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입장 링크가 뜹니다. 벌써 세 글자인 종목들 뭐 몇 개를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유추하시는 그 종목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테마 알아봤고 재료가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해요.
네, 우선은 우리가 재료는 풍력 에너지다 보니까 그냥 신재생에 집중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신재생, 여기 어떠한 재료가 지금 동반이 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신재생 발전 설비의 비중이 20% 정도가 돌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처음으로 20% 돌파가 된 거니까 그만큼 이제 신재생 발전 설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러네요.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예요, 진짜로.
네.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 2012년도에 이 옆에 표를 보시면은 2012년도에 신재생 에너지와 태양광 에너지예요. 이렇게 아래 이게 제일 아래의 선이 태양광 에너지고요. 위에가 이제 태양광 포함해가지고 신재생인데 2012년도에는 진짜 적었어요.
그렇네요.
예, 이 발전 설비 시설 자체가 와, 10%도 안 됩니다. 5%도 안 됩니다. 굉장히 적었었는데 지금 이제 2020년, 22년 9월에 지금 이미 20%를 돌파를 했어요. 발전 설비가.
오.
예, 그러니까 지금은 원자력이 17%니까 신재생이 이미 원자력을 따라잡은 겁니다. 예, 굉장히 많이 따라잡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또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나머지는 그럼 어디서 해요? 화력발전. 예, 화력발전에서 얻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이만큼이나 신재생 발전 설비가 굉장히 좀 늘어났다 보니까 신재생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신재생 에너지의 발전 설비가 급격하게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한 2년 상간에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신재생 에너지 비중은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약 10년 전 대비해서 4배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지난해 9월 신재생 비중이 17.8%였는데 원자력이 이제 17.6%였거든요. 지난해.
네.
이게 이제 지난해 처음으로 이 신재생 비중이 원자력 비중을 따라잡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비중이 높다 그래서 발전량, 전기 발전량까지 높다라는 건 아니에요. 예, 그거는 오해를 하지 마세요.
네.
예, 원자력이 이만큼이어도 원자력이 훨씬 많아요. 예, 훨씬 많습니다.
네.
왜냐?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은 이 핵융합 에너지를 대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지금 원자력에서 나오는 전기 생산량을 더 이기려고 한다면은 더 많이 올라가야 되고 높아져야 되고요. 지금 이제 어찌됐건 비약적인 계속 발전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20% 가까이 올라왔고요. 앞으로 이러한 현상이 지속적으로 좀 이어지게 된다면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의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겠죠.
네.
내년에는 더 늘린다고 하니까 이 신재생 에너지 매출까지도 우리가 크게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까지 가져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재료 자체는 신재생 에너지 전반적으로 좀 봐주신 거네요. 오늘 테마는 풍력에서 가지고 나오셨지만 어쨌든 신재생 에너지의 비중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풍력도 신재생이니까.
네. 풍력도 신재생 에니까, 그쵸?
네, 네.
왜냐면 태양광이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니까 지금 본 거에서는.
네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요, 태양광에만 의존할 수는 없어요.
네.
풍력에만 의존할 수도 없고요.
아, 고루고루.
예, 우리가 지리적 특성상 태양도 그렇고 뭐 바람도 그렇고 그 에너지를 빨아들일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맞아요. <laughs>
그래서 기술로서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러한 게 뭐 도움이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쩌다 보니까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고도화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네.
예, 그런 지리적 어떠한 약점을 극복하려고 기술을 굉장히 발전시킨 케이스인 거죠. 예.
네. 역시나 뭐 대한민국이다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신재생 에너지의 비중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뭐 태양광, 풍력 할 것 없이 비중이 높아지고 있죠. 자, 세 글자인데요. 오늘은 풍력 테마 안에서 가지고 나오셨다고 합니다. 지금 이 힌트들, 이 재료들 들어보시고 어떤 종목인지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노란 톡방 안에 들어오셔서 유추되는 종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QR코드 갖다 대시면 노란 톡방 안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얼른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방송 끝나고는 종목에 대한 전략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까지 들어봤고요. 우리 모멘텀도 한번 봐야 되겠죠.
모멘텀 방금 안 봤어요?
네, 모멘텀 안 보고 재료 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네.
모멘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깜짝이야. 네.
첫 번째 모멘텀입니다. 네, 미국의 요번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요거 이제 다들 아시죠? 이 감축법에 대한 수혜주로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멘텀입니다, 여러분. 풍력발전 이 기업은요, 풍력발전 관련 부품 이외에도요, 자동차, 로봇, 방위산업 등의 다양한 기계공업 산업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요. 이런 풍력발전 재료보다도 이런 자동차 그리고 로봇 그리고 방산 이런 쪽에 두루두루 좀 엮일 수 있는 재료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펀더멘탈, 즉 재무죠. 이 재무가 불안한 종목들은 아무리 차트가 이쁘더라도 좀 들어가기가 꺼려져요.
네.
혹시라도 물리면, 재무가 불안한 종목들은요, 혹시라도 물리잖아요.
네.
근데 불안해요.
그렇죠.
왜냐면은 이 상장 폐지라든가 거래 정지 위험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재무가 탄탄하면 물리더라도 아, 그래요, 뭐 언젠가 올라가겠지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 기업의 세 번째 모멘텀은 나의 심리의 안정장치를 하나 걸어줄 수 있는 재무가 아주 괜찮다.
네.
예.
오, 기대되네요.
꾸준하게 이제 매출도 만들어내고 영업이익도 돈도 잘 벌고 있고요.
네.
부채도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부채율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 재무의 안정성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모멘텀까지 알아봤고요. 그럼 바로 차트를 좀 확인해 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한 세 종목 정도로 많은 분들이 압축을 좀 해주고 계시는데 차트를 봐야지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차트까지 보면은 이제 이거는 매수 못해서 안 달랍니다.
아, 그래요?
예. 차트 함께 볼까요?
네, 볼까요?
네, 차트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52주 일봉 차트예요. 1년 차트인데요.
네네네.
지금 보시면은 아, 정말로 차트가 제 눈에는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눈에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아, 제 눈에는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예, 정말 아름다운 차트고요.
오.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 지난해 12월 연말에 최저점 3,550원 찍고 그 다음에 굉장히 탄력적으로 한 번 더 움직여졌어요. 약세장에 움직여졌다는 거죠.
와우.
약세장에. 왜 약세장에 움직여줬냐? 약세장에도 뚫고 올라간, 약세장도 지수를 뚫고 올라갈 산업이기 때문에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하는 말 있죠. 종목은 지수를 뚫고 올라가지 못하지만 산업은 지수를 뚫고 올라간다. 자, 그러면은 지난해 1월부터 시작해서 지수 어땠어요?
네.
폭락이 없음, 폭락. 그런데 지수를 뚫고 올라갔네. 한마디로 산업이 받쳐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뒤로 너무 가파르게 오른 탓에 조금 다소 조정이 들어왔지만 조정 때에도 보시면요. 자, 이런 저점들을 만들어냈지만 전저점 이탈까지는 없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이전 전저점보다 좀 높아진 저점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들어오는 이러한 수급들이 계속 받쳐지고 있죠. 아주 매집이 잘 되고 있고 매집의 단가 또한 5,000원대로 아주 훌륭한 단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의 매집 단가가 5,000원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종가가 4,550원이니까 어때요?
네.
4,550원이니까 매집 단가보다도 더 싼 거죠.
그러네요.
굉장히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요. 슈팅 나오기 시작하면 많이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종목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까지 알아봤는데요. 차트 자체도 정말 전문가님 보시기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가 재료와 테마도 뭐 워낙 좋은데 차트까지 보니까 정말 매수 안 할 이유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저희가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매수하시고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게 노란톡방 안에서 전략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QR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시기만 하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뜨는데요. 누르셔서 바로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에서 정확한 종목명, 지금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종목명과 전략까지 챙겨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전문가님, 시청자분들 많이 힘드실 텐데 한 말씀으로 정리해 주시고 마칠게요.
네, 시청자분들, 네, 지금 다 힘듭니다. 네, 뭐 안 힘든 사람 없이 다 힘들니까 네, 이게 또 위로의 말이 될지 모르겠지만 나만 힘든 거 아니라는 거죠. 다 힘들어요. 지금 같이 힘들고 뭐 다 같이 이렇게 물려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요. 너무 또 거기에 대해서 슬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그런 겁니다. 시장이. 그러니까 지금 잘 버티셔서 시장이 다시 올라올 때 우리가 포트 점검 한 번씩 해보시고 또 우리가 새로운 투자 방식, 이전의 투자 방식보다는 이제 올바른 투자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시고 정말 좋은 투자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리 전문가님 그리고 주토피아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응원도 하고 있고요. 정말 다 같이 힘들다는 거 노란톡방 안에서도 뭐 소통하시면서 이야기 나눠보시면 좀 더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드니까요. 오늘도 문 열어두고 있겠습니다. 자, 주토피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